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삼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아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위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팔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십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사 쪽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네가 먹을 것을 모자람이 없고 네게 부족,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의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예, 모세가 예, 지나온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회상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요단 동편에 잠시 이제 진을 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세가 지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정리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또 우리의 이 땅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론 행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이 있지만 또 때로는 광야같이 또 곤고하고 또 힘들고 또 어려운 시간들도 지나게 됩니다. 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땅의 삶은 결국 광야 같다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예, 좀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어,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사실은 뭐 어, 교회의 어떤 사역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서 살고 있지만 예, 그 행복에는 사실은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듦이 함께하지 않습니까? 예, 뭐 교회 사역도 행복하지만 분명히 육체적으로 힘이 들고 정신적으로 좀 이런저런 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문제도 마찬가지겠죠. 한 전체적으로 보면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지만 또 그 안에는 한 또 한 걸음 한 걸음이 또 광야같이 또 힘과 어려움이 있는 것을 좀 보게 되는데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또 지나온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회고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 어떤 공통점이 있고 우리는 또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 오늘 본문에서 한 세 가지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광야가 어떤 곳인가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절 말씀에 가서 보니까 광야 사십 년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이 너희를 낮추시고 너희를 시험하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죠. 그 결국 무엇을 말씀합니까? 겸손과 순종이죠. 그러니까 말씀대로 잘 따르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는가를 테스트하는 시간이 광야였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낮추신다는 말은 겸손인데 순종의 또 다른 모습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누군가의 말에 복종하려면 자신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에 겸손과 순종은 어떻게 보면 함께 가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 절에 있는 끝부분에 있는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저는 여기에 매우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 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죠. 예, 무슨 말이냐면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아예 그냥 전적으로 순종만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가는데 사십 년 내내 그냥 하나님께서 온통 하나님만 순종하고 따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실 수도 있는 분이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시험을 하셨을까요? 예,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지 안 사는지, 예, 우리를 가지고 야, 제가 하나님 내 말대로 살고 있는가 안 사는가 한번 시험해 보자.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할까 하는 고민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로봇처럼 살기를 원하지는 않으십니다. 그것은 창조의 시간부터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아담과 하와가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예, 선악과를 먹어야 할 것인가 먹지 말아야 할 것인가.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의지죠. 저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십 년 동안 그냥 온통 하나님을 순종하는 백성으로 만들지 않고 그 가운데에서도 자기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좀 지키면서 순종하면서 살겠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 광야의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땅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왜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또 그 안에서 때로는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또 고민도 하고 또 회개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하나죠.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로봇처럼 그냥 만들어 놓고 또 따라와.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는요, 그래서 참 많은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죠? 어제 하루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우리가 믿고 따르고 있지만 얼마나 많은 결정들을 우리가 합니까? 그렇죠? 그냥 예로 수요 예배를 나오야 말 것이냐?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있지만 우리가 의지로 결정합니다. 저는 이 새벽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새벽도 그냥 좀 더 잘까? 아니면 나갈까? 예, 물론 하나님이 마음을 주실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많은 것은 또 우리가 결심하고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광야입니다. 우리의 인생이죠. 결국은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어떤 결과물을 내어놓을 것인가. 하나님이 테스트를 한다고 시험하신다고 하신다면 결국은 그 안에서 진짜 나의 의지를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또 한 가지는 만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저는 만나를 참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데 거기에는 신학적인 의미가 너무 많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여러분 삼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실까요? 너희를 낮추시며 너희를 주리게 하시며, 예, 줄였습니다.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만나에 대한 해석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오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다. 자, 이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이 본문을 해석하기 전에요, 음, 광야를 좀 전체적으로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진짜 가야 할 곳이 광야입니까? 가나안 땅입니까? 가나안 땅이죠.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지나가야 할 곳이죠. 지나가야 할 곳. 저는 이 머릿속에 이 생각이 없으면 삼 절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줄였다. 줄였다. 왜 줄이죠? 만나가 있었는데. 만나가 있었지만 진수성찬은 아닙니다. 그렇죠? 먹고 싶은 것 막 잔뜩 차려놓고 자, 부어라, 먹어라, 마시자, 이런 생활은 아니라는 것이죠. 광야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왜요? 지나가야 할 곳이니까. 진짜 가야 할 곳이 어디 있습니까? 가나안 땅이죠. 지나가야 할 곳은요, 최소한 간단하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곳에 고대 광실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놔도 무슨 소용이 있죠? 지나가야 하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진수성찬도요, 어떻게 보면 가는 길에 방해가 됩니다. 왜요? 너무 배부르면 가기 힘듭니다. 간단하게 먹고 또 가야 할 때 가고, 그래서 텐트를 치는 겁니다. 이게 광야입니다. 광야에서는 만나가 필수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만나가 어떻게 되죠? 그치죠. 거기에서는 이제 만나로 사는 인생이 아니고 진짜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요, 가나안 땅에는 만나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포도, 무화과, 땅에서 나는 소산들 너무 풍족하고 진수성찬을 얼마든지 차릴 수 있습니다. 그거 다 필요 없다. 만나가 그치겠지만 그 땅에서는 진짜 살아야 할 거에 우리의 생명이 말씀이다. 이거를 광야에서 배우는 겁니다. 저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가 광야는 지나가는 곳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평생 동안 사는 게 아닙니다. 여긴 지나가는 곳이고 우리가 진짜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그러니까 빨리 정확하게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죠? 빙빙 돌아서 막 이 힘들고 어려운 곳을 막 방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말씀이죠. 말씀이 우리의 길 안내자니까 방황하지 않고 똑바로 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른 길을 갈 수 있는 길을 말씀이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길을 빨리 정확하게 잘 지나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도착하는 것이 이 광야를 지나가는 모든 이들에게 필요한 지혜인 거죠. 그게 삼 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만나로 충분하게 내 모든 것을 채울 수는 없겠지만 반드시 필요한 만나. 그걸 먹어야만 힘을 내고 그걸 먹어야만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말씀이라고 하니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만나를 먹진 않죠. 만나가 내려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말씀이 있습니다. 만나입니다. 먹어야 살고, 먹어야 힘을 내고, 먹어야 이 광야 같은 길을 방황하지 않고 빠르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최종적으로 가야 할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는 것이죠. 이게 광야의 지혜입니다. 그 가운데서 말씀의 능력과 그리고 그 역할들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마지막으로 이 광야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광야는 징계라는 겁니다. 예, 이 말에 물론 완전한 공감을 할 수는 없겠지만 힘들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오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실까요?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라. 육 절 말씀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하라. 여러분, 광야 생활이 왜 시작됐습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여정을 보면 하나님을 원망해가지고 예, 그들이 광야 생활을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방황의 시간이죠. 분명하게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나님이 징계하는 시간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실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도 하시고 때로는 매도 때리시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매가 전부냐? 그거 그렇지 않죠. 광야의 사십 년은 분명히 심판의 시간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은혜가 있죠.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만나가 있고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하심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사 절 보니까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않고, 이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죠. 분명히 광야는 사십 년의 징계 시간인데 그 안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최후의 승리가 보장되어 있죠. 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게 약속이죠. 그러니까 광야 생활은 분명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그 안에서 때로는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매를 맞기도 하겠지만 궁극적으로 그 가운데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궁극적으로는 최후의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그 하나님의 기업이 약속되어 있는 거죠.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그게 광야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와 우리의 이, 이 땅에서의 삶을 완전하게 일치시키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의미 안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동일한 교훈을 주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도 이 땅이 영원히 머무를 곳은 아닙니다. 예, 지나가야죠. 진짜 우리에게 약속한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 결국에는 말씀과 함께 살아야 하고 그 말씀 속에서 나의 의지를 가지고 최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뜻에 복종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매를 맞기도 하겠지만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인도하심 안에 있다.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다. 내가 가야 할 그 땅에는 부족함이 없다. 거기는 슬픔도 눈물도 아픔도 고통도 없다. 이게 광야를 가는 우리에게 엄청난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요. 우리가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지만 힘들고 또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행복하지만 버거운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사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너무너무나 큰 은혜이고 또 교훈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광야는 무한한 만족을 누리면서 그 안에서 막 최대한의 막 그 행복과 그리고 막 영광을 다 누리면서 사는 곳은 절대 아닙니다. 빨리 지나가야 할 곳입니다. 그래서 간소합니다. 집도 텐트고 먹는 것도 그냥 만나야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때로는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옷은 또 얼마나 헐거웠겠습니까? 여기 보면은 뭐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는다고 하지만 그것은 은혜고, 실제적으로 삶에서 광야 생활 사십 년에 그 옷이 얼마나 낡고 보잘것없을까는 우리가 뭐 그냥 보지 않아도 너무나 훤하지 않습니까? 광야니까요. 조금 부족해도 그냥 견딜 수 있는 겁니다. 넘치지 않아도 충분히 견뎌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지나가야 할 곳이니까. 그 지혜를 오늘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충분히 행복하고 충분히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야 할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만 여기는 최종적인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부족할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다는 것. 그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잡아야 할 것은 말씀이다. 그게 만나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의 시간, 예, 중요한 시간이죠. 하루제, 하루 동안에 우리가 이런저런 결정들을 할 텐데 그 모든 결정들이 하나님께서 야, 그래도 참 좋은 선택했다 하는 칭찬하는 선택이었으면 좋겠고, 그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바라고, 조금 부족하고 조금 어렵더라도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광야잖아. 광야잖아. 나에게 얼마나 행복하고 아름다운 완벽한 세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나가는 곳이야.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좀 우리가 이 땅을 조금 더 넉넉하고 또 여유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오늘 본문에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들 이 마음 가지고 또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일학교 겨울 사역들이 또 잘 준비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 원하시는 것들을 잘 깨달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의 모든 삶에 그런 깨달음과 은혜가 넘쳐나는 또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한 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가셔서 그 은혜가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늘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해서 때로는 곁길을 가기도 하고 또 때로는 힘들고 또 때로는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광야니까, 우리가 영원히 머무를 곳은 아니니까 하는 마음들 늘 갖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궁극적인 완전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이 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부족하고 힘들어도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방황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살게 하시고, 그 말씀에 우리의 의지와 결단을 가지고 늘 선택 잘하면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학교가 겨울 사역을 준비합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귀한 열매가 있는 겨울 사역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셔서 이 일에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저희들의 눈물도 하나님이 다 닦아주시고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셔서 주의 영광 드러내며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지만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 시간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